이게 문제네. 이거 풀고 빼고 풀고 이 베어링이 안 들어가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잘 안 들어가, 잘 안 들어가. 그래서 요거에 방청유를, 요건 잘 들어가. 요건 잘 들어가. 요게 원인이었어. 요건 잘 돌아가니까 요거 여기에 이제 WD-40 방청유를 뿌려야지. 다이소 방청유, 다이소의 방청유를 뿌리고, 오케이. 끼우고, 끼우고, 끼우고. 오케이. 끼우고 끝. 잘 굴러가.